트럭 가득 화물을 싣고 남부의 한 도시 근교를 달릴 때였습니다. 내가 틀어놓은 낡은 무전기에서 한 소년의 목소리가 울려나왔습니다.
여기는 테디베어, 여기는 테디베어. 트럭 아저씨들 응답해주세요.
간절하게 트럭 운전사와의 교신을 원한 소년 테디. 그는 외톨이였습니다. 다리를 다쳐 걷지 못하게 된 소년에겐 책이 유일한 친구였고 그 작은 가슴에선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의사가 되겠다는 꿈이 자라고 있었습니다. 소년의 아버지는 트럭 운전사였습니다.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 갑갑해하는 아들을 번쩍 안아 트럭에 태우고는 땅끝 하늘끝 그 어디라도 데려다주고 싶어했던 아버지. 아버지의 십팔 륜 트럭에 타고 호숫가나 시내로 드라이브를 갈 때면 테디는 세상 어떤 아이도 부럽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소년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
아빠, 선물 꼭이에요.
그날은 테디의 생일이었습니다. 선물을 한아름 사오겠다는 약속을 남긴 채 아버지는 트럭을 몰고 떠났고 소년의 생일을 축복이라도 하듯 하늘에선 하얀 눈이 펑펑 내렸습니다. 소년의 아버지는 화물을 배달한 뒤 약속대로 선물을 사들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. 불행은 그때 찾아왔습니다. 소년의 그 슬픈 사연은 낡은 무전기를 타고 내게 전해졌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의 십팔 륜 트럭을 탈 수 없다고 울먹이는 아이. 나는 아린 가슴을 진정시킨 뒤 방향을 틀었습니다. 그리고 소년이 살고 있다는 마을을 찾아갔습니다. 언덕을 넘어 마을에 들어서는 순간 나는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
수십 대의 십팔 륜 트럭이 소년의 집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. 차들은 끊임없이 몰려왔습니다. 주위에 수 킬로미터 안에 있던 트럭 운전사들이 나와 소년의 교신 내용을 들었던 것입니다. 우리는 테디를 트럭에 태우고 동네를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. 소년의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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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